안녕하십니까, 양스코스메틱 양종윤 이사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더말란스를 있게 한 첫 번째 제품, 바로 더말란스 젤입니다. 더말란스 젤은 유황과 AHA 성분을 대표적으로 여드름을 관리하는 전문 제품으로서 현재 있는 여드름과 앞으로 나올 여드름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더말란스 젤은 키워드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트러블 스팟, 피지 컨트롤. 더말란스 젤은 꾸준히 3개월 이상 사용해주면 심해질 수 있는 여드름이 덜 심해지도록 도와주고 꾸준히 사용하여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가끔 뾰루지가 나거나 이마나 볼 부위의 넓은 여드름에 발라주면 붉음증과 여드름 완화에 도움을 주고 여드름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유황 성분 외에도 AHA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여드름의 악화인자인 피지와 각질을 제거해 주어 여드름 관리가 용이하도록 도와줍니다. 함께 쓰면 좋은 제품으로 더말란스 하이드로 크림을 추천합니다. 더말란스 젤이 자극적이라면 하이드로 크림과 1:1, 2:1로 섞어서 더말란스 젤의 강도를 조절하여 적용시킨 뒤 천천히 강도를 높여가며 사용합니다. 피부가 어느 정도 적응되면 강도를 점점 높여서 나중에는 더말란스 젤을 단독 사용합니다. 여드름으로 고민 중인 청소년과 성인 여드름에 꼭 추천드리는 제품이며 여드름 전문 제품이기 때문에 전문가를 통해서 사용 방법을 꼭 설명 들으시고 사용하길 바랍니다.